네, 반갑습니다. KPYOURS 박몽 대표입니다. 예, 오늘은 이 페이즈원 디지털 카메라와 이 박물관 미술관 분야에서 이 촬영하시는 분들을 위한 이 필름 스캔 그리고 뭐 책 복사 이런 이제 스캔이나 복사 촬영에 대해서 일괄적으로 이 오토 크롭 할 수 있는 이 작업의 효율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캡처원 CH 버전은 이 박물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박물관이나 미술관을 위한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일반 캡처원 프로그램하고는 다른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일반 유저분들께서는 그냥 이런 것도 있구나라는 거를 참고 삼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제 필름 스캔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이거는 이제 페이즈원 디지털 카메라로 이 35mm 적외선 필름을 이제 촬영을 한 이제 필름 스캔을 한 거죠. 직접 이제 촬영을 한 데이터인데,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데이터 같은 경우에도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원래 이건 지금 크롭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실제 원래 사진은 이 CH 버전은 이렇게 좀 인터페이스가 달라요. 그래서 보시면은 production에서 자, 크롭을 취소를 해볼게요. 이게 지금 35mm 필름을 실제적으로 마크로 렌즈로 이제 접사를 한 거죠. 이게 접사를 해서 클로즈 한 사진입니다. 여기서 이제 크롭이 있고 이 CH 버전에는 오토 크롭이라는 게 있어요. 말 그대로 이제 자동 크롭인데, 여기서 내가 이제 뭐 loose material fixed size, 뭐 고정 사이즈고, 예를 들어서 이거를 내가 이 필름을 우리가 스캔하다 보면 이게 수직 수평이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평균적으로 계산을 해서 자동으로 맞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한 없음, unconstrained로 해서 제한 없음으로 해서 마음대로 이제 크롭을 한 장의 사진을 이렇게 크롭을 해줍니다. 그래서 크롭을 했고, 이 상태에서 패딩은 여백입니다. 0으로 하면은 이 사진에 대해서 필름에 대해서 여백을 안 주는 건데, 적당한 사이즈로 내가 100이면 100이라고 입력을 해서, 또는 뭐 200이면 200, 그래서 100이라고 입력을 하고, 자, 아무데나 클릭을 하면 100이 이제 확정이 됐어요. 이 상태에서 마스터 크롭, 이거를 이제 마스터로 지정을 해줍니다. 지정을 해주고 한번 오토 크롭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크롭이 되면서 마진 100이 100픽셀이 생겼어요. 그리고 요거를 마스터를 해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사진, 스캔 받은 사진들을 선택을 해줍니다. 자, 지금 나머지 사진들은 제가 크롭을 취소를 해볼게요. 일단은. 자, 크롭들을 취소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마스터 사진을 지금 마스터 해놓고 나머지 사진들 크롭이 안 돼 있지 않습니까? 이 상태에서 오토 크롭을 실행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사진을 한 장씩 보시면은 어떤 사진들은 수평이 안 맞는 것들은 자동으로 이렇게 수평을 계산을 해가지고, 근데 이게 완벽하게 맞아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에 크롭을 해보면 여백까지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사진 안에 이런 수직 수평이 있으니까 얘가 계산을 못한 거예요. 그런 경우에 이 사진들은 내가 이제 적당히 보면서, 그리고 Rotation and Flip에서 앵글을 내가 Shift 키를 눌러서 마우스 휠을 돌리면은 이런 식으로 내가 수평을 맞춰서 수동으로 잡아주는 거죠. 그리고 손바닥 아이콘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모든 사진들이 자동 크롭이 되는 거죠. 일일이 하나하나 뭐 맞춰가면서 하기에는 작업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지 않습니까? 이런 시간들을 대량의 스캔할 때 아주 효율적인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죠. 다음으로 이제 제가 이제 실험을 해봤는데, 일부러 사무실에서 이제 크기가 다른 것들에 대한, 아까 필름은 이제 고정된 크기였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서도 지금 이런 사진들을 보면은 각각의 사진들이 다 크기가 다릅니다. 제가 일부러 다른 것들을 다 크기를 다 다르게 해봤어요. 이런 책들을 제가 복사를 해서 다르게 이제 했단 말이죠. 이 상태에서 자, 또 한번 자, 뭐 loose material 하고 평균으로 straight는 수직 수평을 평균으로 해주고, 뭐 또 패딩을 여백을 뭐 100으로 한 다음에 오토 크롭 해봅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줘요. 전체 사진을 선택하고 또 오토 크롭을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못 잡아주는 부분들이 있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런 옵션들을 한번 바꿔서 다시 한번 첫 번째 사진을 예를 들어서 뭐 맞춰줘서 얘를 set master crop으로 설정을 하고, 뭐 나머지 사진을 오토 크롭을 하면은 뭐 이런, 자, 이런 경우에는 지금 얘 비율로 맞춰버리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얘가 실수를 하네요. 그러면은 자, fixed로 하지 않고 평균으로 한 다음에 다시 오토 크롭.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지금 얼추 손바닥 아이콘을 눌러보면은 크기에 맞춰서 여백을 110 픽셀을 주면서 사진들이 딱 맞아서 각각의 피사체들이 다 다르죠. 지금 썸네일을 보면 사진들의 여백이 있는데 그 크기에 맞춰서 여백을 100씩 주면서 피사체 크기에 맞춰서 이렇게 크롭을 자동으로 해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캡처원 CH 버전의 오토 크롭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예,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과 함께 좋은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KPyours 박몽 대표였습니다.